자, 자, 아까 이제 어떤 결과에서 이 digestive system을 가지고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이제 우리 소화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다 아시고 계시라 생각합니다. 우리 몸에는 중요하지 않는 장기가 하나도 없죠. 그러면 퀴즈 하나 내시, 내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는 무엇일까요? 뇌도 중요하고 심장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죠. 응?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장기는 하나를 꼽으라면 다 중요하죠, 당연히. 꼽으라면 무엇일까요? 오, 아시는 분도 계시네요. 장입니다. 장. 장. 위도 또한 중요합니다. 즉, 위장이 얼마나 튼튼하냐에 따라서 내 몸이 최적화되어 있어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아니면 정말 병마에 시달릴 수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일단 우리가 소화가 잘 돼야 돼요. 위산이 잘 나오셔야 됩니다. 소화라는 것은 여기에도 표현됐듯이 잘 씹어야도 되지만 위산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췌장액이 나와야 되고, 담즙액이 버무려져서 그 다음에 장으로 넘어가서 장에 있는, 장벽에 있는 또 소화효소하고 결탁이 돼서 흡수가 되는 겁니다. 소화가 되기 위해서는 췌장, 담낭 이런 것들도 복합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digestive system, 소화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렸고요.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다 모든 건강해지느냐? 그건 아니죠. 좋은 거를 먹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좋은 걸 먹었을 때 소화가 된다, 소화가 된다, 필요한 영양분을 장에서 흡수한다. 지금 나머지 찌꺼기가 있잖아요. 그 대사산물, 여기서 표현이 되는 쓰레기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대사산물이죠. 그것이 밖으로 나가줘야만이 우리는 건강한 상태인 것이죠. 자, 우리가 옛날에 어릴 적에 밥을 하면, 어? 밥을 하면 나무를 떼면 연기가 나오고 재가 남습니다. 밥은 우리가 원하는 밥은 되지만 그 연기가 잘 빠져나가야 되는 거고, 그 재도 잘 버려줘야만이 또 밥을 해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metabolite, 대사산물을 얼마나 잘 밖으로 배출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운동도 하고 섭생도 주의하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에너지 소스는 삼 대 영양소 뭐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것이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흡수를 하는데 이 에너지가 생성되는 과정에 당연히 노폐물이 생기는 거고, 이 노폐물이 발생돼서 밖으로 빠지지 않았을 때 이런 탄수화물의 문제하면 젖산이 쌓여서 우리 피로물질, 그래서 어, 운동하면은 어, 근육에 이 젖산이 쌓여서 어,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또 고혈당, 또 아시다시피 이런 것들이 생겨서 우리가 원치 않는 이런 당뇨라든가 다른 많은 질환을 유출할 수가 있고, 지방, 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콜레스테롤, 엘디엘, 중성지방. 음? 자, 여기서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콜레스테롤 의사들이 굉장히 높으면 약을 대학에서 여러 오랫동안 뭐 자주 반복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육 개월, 일 년치 뭐, 뭐 이렇게 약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콜레스테롤은 너무 몸에 중요한 것이잖아요. 나쁜 콜레스테롤도 있지만 아시다시피 콜레스테롤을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 호르몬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고, 또 하나 장복해서 약을 먹으면 뭐가 콜레, 아토바스타틴이든 뭐든 이런 콜레스테롤 떨어뜨린 약을 먹으면 뭐가 체내에서 안 만들어지죠? 코엔자임 큐텐, 코큐텐. 코큐텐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되죠. 그래서 아시는 의사는 그것 플러스 또 코큐텐 처방도 하지만 어, 적정한 수준의 콜레스테롤을 유지하게 만드는 것도 체크해서 필요한 거고, 어찌됐든 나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심혈관 질환을 일으킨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암뿐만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또 이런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키는 것이 이 지방이라는 것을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단백질도 여러분 우리 단백질 과잉 국가인 거 아시죠? 우리나라는 단백질 과잉 국가에서 오히려 지금 신장 문제가 심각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투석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옛날에는 많지 않았는데 그게 단백질 과잉으로 인해서 일어난 거고, 단, 어떤 것이든 과잉이 되면 문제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고, 부족해도 문제지만 과해서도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이 지혜로운 단어를 하나 주셨어요. 중용. 과해도 안 되고 부족해도 안 되고, 인생도 똑같이 그런 것 같고 내 몸도 어, 그와 똑같은 개념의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과잉이 되면 여기서 온 것처럼 암모니아, 요산, 뭐 이래 어, 크레아틴, 시스테인, 아까 얘기한 호모시스테인 뭐 이런 것도 다 증가돼서 암부터 통풍, 뇌혈관 질환, 치매 이런 것들을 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당연히 먹어야 되지만 이 노폐물이 쌓이지 않게끔 해주는 것이 디톡스인 것이죠. 그래서 현대인들은 그 디톡스를 해줘야 되고, 또 에너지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먹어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강의하고자 하는 비타민, 미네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인데 이거를 먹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결국 뭐죠? 에이티피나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섭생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탄수화물을 먹어서 여러 공정 과정을 거쳐서 에이티피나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 에너지가 나오는 중간중간 단계에서 필요한 것들이 비타민, 미네랄인 것이에요. 오늘 이번 강의 전체의 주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이죠. 자, 혈, 탄수화물이 당으로 변해서 pyruvate로 바뀔 때 필요한 cofactor, 우리가 말한 조효소, 효소라고 이야기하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비타민 비 쓰리, 또한 비 원, 비 투, 비 파이브, lipoic acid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체내에 존재했을 때 이런 pyruvate가 acetyl-CoA로 바뀌고, 또 이런 것들이 citrate로 가고, citrate가 cis-aconitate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시스테인이라든가 철분이란 coenzyme 큐텐 등등등 이런 것들이 체내에 적절히 됐을 때 원활하게 대사가 돼서 우리가 에이티피 에너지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먹는다 할지라도 이런 비타민 미네랄이, 이 미네랄이 풍족치 않으면, 풍족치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에너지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적절하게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을 섭취를 해줘야만이 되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이런 마그네슘이라든가 또한 다른 어떤 망간, 또 알다시피 뭐 징크, 아연 등등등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비타민 미네랄을 적절하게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강론에 가면 언제 어떻게 쓰고 그 효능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이 다, 아, 여러분에게 알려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필요한 에이티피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오 대 영양소, 뭐 육 대 영양소라고도 표현도 하지만 비타민, 미네랄, 또 뭐죠? 물입니다. 물. 물을 하루에 몇 리터요? 여성은 이 점 오, 남성은 삼 리터 정도의 물을 드셔야 됩니다. 무슨 물을 드셔야 되죠? 약알칼리수. 우리 몸은 산성화되는 이런 어떤 에너지를 만드는데 저런 cofactor든가 이렇게 부족하면 몸이 산성화됩니다. 허약체질이고 빨리 늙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제를 먹는 것들도 다 몸을 알칼리화하기 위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어, 약 알칼리수를 습관적으로 일적부터 많이 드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